동네에서 알아주는 주정뱅이 태복이. 그는 그날도 코피 뚫어지게 한잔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어이 아가씨, 나랑 한잔할래?
서방님, 많이 취하셨네요.
아, 우리 마누라였어. 그래, 뭐하고 있었어?
뭐 하긴요. 당신 기다리고 있었죠.
나 기다리고 있으면 밥이 나와 돈이 나와. 새끼라도 꼬면서 돈이라도 벌어야지.
죄송해요.
됐고, 가서 술상이나 내와봐.
이 시간에요.
대들어.
아니에요. 술도 없는데.
미리미리 안 받아놓고 뭐했어? 서방 알기를 아주 개똥으로 알아. 오늘 날 잡아보자.
미안해요, 서방님. 옆집 가서 술 있으면 좀 빌려올게요.
순하디 순한 그의 부인은 태복이 앞에서 꼼짝 못했는데,
저 곰팅이 같은 걸 내가 데리고 사니 원.
그때 웬 노인이 그의 앞에 나타나는데,
넌 뭐요? 아하. 네 놈이 우리 마누라랑 놀아났구나? 오늘 아주 피똥 싸보자.
어허, 이 버르장 머리 없는 녀석. 나는 신선이니라.
신선이요?
그래, 술의 신선, 장수 막걸리 할배.
그런데 왜?
술이 먹고 싶은가?
네, 그렇습니다.
그럼 내가 신선들만 먹는 술을 주겠노라.
정말이십니까?
그래. 그 대신 내 마누라를 대신 걸면 주겠다.
태복이는 고민하는데,
그래. 내가 언제 신선들이 먹는 술을 먹어보겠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거래는 이루어졌다.
태복이는 술을 조지기 시작한다.
와, 이거 아주 끝내주는데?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겠어.
얼마 지나지 않아 한 병 모두 조져버린다. 술을 다 먹고 나니 갑자기 공허해진다.
임자. 어디 있는가 임자. 나와 보소 임자.
태복이는 흐느끼기 시작하는데,
임자, 내가 술 한 병에 자네를. 아이고, 미련했구나.
그때 신선이 나타난다.
이제 느끼겠느냐? 늘 옆에 있던 내 마누라의 소중함을 뒤늦게라도 깨달았으면 됐다. 내 다시 기회를 줄.
신선님, 정말 후회됩니다.
아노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맛있는 줄 알았으면 두 병의 마누라를 팔걸.
너무 후회됩니다.
부모님의 복수를 하기 위해 십 년을 넘게 기다린 대길이. 드디어 부모님의 원수를 찾아가 만나는데
부모님이 원수. 이날을 손꼽아 기다렸다. 오늘 부모님의 한을 풀어드리겠다.
그 코올리게 쪼매난 게 많이 컸구나. 그동안 무공수련이라도 했나 본데 어림없다.
그래. 무슨 말이 필요하겠는가. 내 검을 받아라.
두 사람은 막상막하의 대결을 펼치는데
제법이구나. 어떻게 이런 무공을 수련할 수 있었지?
십 년 동안 여자 손 한 번 안 잡아보고 무공만 수련했다.
독한 놈!
두 사람은 계속 대결을 이어가는데
내 놈을 해치긴 아깝구나. 이만 검을 거둔다면 내 사위로 받아주마.
웃기는 소리. 내가 원수의 딸을 만나겠느냐.
그리고 대길이는 일격을 가하는데
이제 끝내야겠다. 이제 부모님의 한을 풀어드릴 시간이다.
그래, 미안하구나. 미련 없이 가겠다.
그때 한 여인이 나타난다.
검객님, 제발 검을 거두어 주십시오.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장인어른 왜 옷이 찢어지셨습니까? 조심 좀 하시지.
임자, 임자는 뒤로 빠져 있으시게.
뭐요? 부인이었어. 저런 젊은 부인이 있다니. 더 용서할 수 없구나. 이제 끝내자.
그때 다른 여인이 나타나는데
검객님, 저를 봐서라도 제발 멈춰 주십시오. 원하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장인어른, 날이 찹니다. 얼른 방 안으로 드시지요. 이따 홍어에 탁주 한 사발 올리겠습니다.
최고의 복수는 용서라는 말을 대길이는 그날 깨우쳤다고 한다. 마을에서 현명하고 인자하기로 소문난 최대감. 그가 하인과 함께 길을 나서던 중이었다. 한 소년이 최대감의 담벼락에 낙서를 하고 있는 게 아니던가.
아니, 저 잡놈이 뭐하는 짓이오? 어이 꼬마야, 너 지금 뭐하고 있냐?
아니, 그것이 말입니다.
이 망할 자식이. 이 집이 누구 댁인지나 알고 낙서를 하고 자빠졌냐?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 될 게 아니오. 너 오늘 먼지 나도록 맞자.
있어 보거라.
네, 어르신.
그래, 이름이 무엇이냐?
윤복이라고 합니다.
그래, 왜 담벼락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냐?
먹도 없고 붓도 없고 종이도 없어서 만만한 담벼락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르신.
그래, 나도 한때 집안이 기울었을 때 땅바닥에 글자를 쓰던 때가 있었다. 그림을 마저 그려보도록 하거라.
아니, 어르신 저 녀석 혼구녕을 내셔야지요.
지켜보자꾸나.
소년은 그림을 마저 그리기 시작하는데
어르신은 너무 관대하신 게 흠이십니다.
허허.
잠시 후 소년은 그림을 완성한다.
그래, 앞으로 날마다 와서 담벼락에 그림을 그리도록 하거라. 담벼락을 모두 채울 때까지 멈춰서는 안 되느니라. 자네는 내일부터 먹과 붓을 준비해 저 아이에게 주게.
네, 어르신.
그리고 소년은 자리를 뜬다.
아따, 고놈 그림 한번 기똥차게 그리구만. 다음부터는 색도 칠하게 해야겠어.
머터리와 그의 스승은 봉인이 풀려 달아난 백팔 요괴를 쫓아 차례로 다시 봉인했다. 백칠 요괴를 잡았고 마지막 요괴를 쫓고 있었다.
스승님, 드디어 한 놈 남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방심하지 말거라. 마지막까지 긴장을 풀면 안 되느니라.
스승님답지 않게 왜 그러십니까?
마지막 요괴를 조심해야 한다. 만만치 않은 요괴다.
알겠습니다.
그때 백팔 번째 요괴가 나타나는데
날 잡으러 온 것이냐? 어림없다. 혼구녕을 내주겠다.
다치게 하고 싶지 않으니 순순히 항복하거라.
받아라.
요괴가 선빵을 날리는데
웜에 미쳐불겄네. 아가씨 시간 있어? 아따, 그냥 막 쫀득쫀득 쫄깃쫄깃 미쳐불겄구만.
내가 방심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제 끝내자꾸나. 수리수리 마수리 아수라 발발타. 쿵따리샤 봐라 도리도리 뱅뱅.
머털의 스승이 주문을 외우자 요괴는 호리병 안으로 빨려 들어간다.
어, 빨려간다.
어떻게 된 것입니까, 스승님?
이제 다 끝났구나. 그동안 고생했다.
아니에요. 제가 뭐 한 게 있나요? 그럼 마지막 요괴까지 동굴에 보관해 두겠습니다.
이건 아주 위험한 요괴니 내 따로 관리하겠다.
예, 스승님.
그리고 한 달 후
임자, 불 끄고 잠자리에 드시게.
예, 서방님.
사고치는 예전 성격 못 고치면 호리병 안에 바로 가두겠소.
아잉. 이제 완전히 새 사람 됐어요. 얼른 누우시지요.
그렇게 머털의 스승은 늦장가를 들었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